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인데요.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네, 인도해 주시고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가 있는 네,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네, 어, 축원합니다. 그, 오늘은 빌립보서를 네, 살펴보려고 합니다. 빌립보서는 역시 바울의 서신인데요. 어, 이름처럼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이 편지를 기록한 목적은 어, 본문에 나타난 것처럼 자신의 선교를 도와 연보를 보내준 것에 대해서 어, 감사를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어, 빌립보서에는 또 다른 이유로 이 기뻐하라 라는 말이 자주 나오고 있는데, 고난과 박해에도 이 복음 안에서 기뻐할 것을 네, 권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주제로 이 빌립보 교회 안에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여성 성도 간에 이 갈등이 있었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겸손을 네, 닮으라고 네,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 질문으로는 왜 헌금을 드릴까라는 네, 질문을 네, 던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 헌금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제가 어, 엄청 어릴 때는 이게 제가 안 보이는 이 어떤 공간에서 헌금이 하늘 위로 슝 네, 올라간다 이런 생각도 한 적이 있었고요. 아니면 또는 저 헌금을 다 목사님이 가져가나? 어, 이런 생각도 한 적이 있었는데 뭐 이제는 여러분들도 아니라는 거 네, 알게 되셨죠? 어, 특히 이 헌금 때문에 이 교회 안에서 시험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참 이 헌금에 대해서 또 이 설교자로서 되게 설교하기가 어려운 네, 주제이기도 합니다. 어, 헌금을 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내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고백의 신앙의 행동입니다. 어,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입니다. 어, 여러분 목소리로 한번 네, 읽어볼까요? 네, 시작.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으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아멘. 어, 여러분 혹시 전율이 혹시 있지 않으셨습니까? <laughs> 네, 저는 이 어릴 때 다니던 교회에서는 이 이제 봉헌을 할 때 여러분들 봉헌을 하죠. 이렇게 봉헌 이렇게 드리는 장로님께서 이 성경 구절을 이렇게 읽으시고 이렇게 헌금함을 이렇게 목사님들한테 목사님께 이렇게 전달을 하는 이제 그, 예, 그랬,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아, 어린 기억에도 되게 멋있는 고백이다라는 생각을 네, 하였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말미암았다는 고백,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것은 그저 주님의 것을 주님께 다시 돌려드린다는 고백. 정말 네, 다윗이 이 고백이 너무나 네, 아름답습니다. 어, 하나님 마음에 정말 합한 고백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을 제가 한번 네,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아멘. 바로 이런 다윗의 고백의 연장선이 이 바울의 고백이 아닐까 네, 생각이 듭니다. 내가 풍족해야지 하나님이 계시다는 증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물질이 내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분량대로 나는 오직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네, 의미를 나타낸다고 생각됩니다. 한국에는 음, 경조사를 챙기는 문화가 되게 발달이 되어 있는데요. 이 결혼식이나 장례식에 어, 이렇게 부조를 합니다. 부조. 네, 여러분들도 혹시 어머니 아버지께서 하시는 걸 보셨을 텐데 이 부조의 원래 문화는 어, 품앗이에 가까운 행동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많이 배웠죠? 품앗이라는 거는 이렇게 마을 사람들이 이 개인의 어떤 행사를 어, 돌아보기 위해서 서로 돈을 모아서 이 행사를 치러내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도움을 네, 모아서 이렇게 치러내는 것을 말하는데, 요즘에는 이, 이 경조사의 의미가 어디까지가 내 사람인가 라는 척도를 네, 나타내는 대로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돈을 많이 냈는가에 따라서 나는 만족감을 느끼기도 하고 네, 실망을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돈의 액수가 그 사람이 나를 향한 네, 마음의 거리라는 생각을 네, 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즉, 돈이 향하는 곳이 바로 내 마음도 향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는 혹시 지금 십일조를 드리고 있는 분이 있을까요? 엄밀히 이야기하면은 여러분은 아직 돈을 벌지 않고 부모님께 용돈을 받아 생활을 하니까 부모님이 만약에 십일조를 낸다면 여러분은 낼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십일조를 내는 어떤 여러 가지의 경우수에 따른, 따지는 것은 상당히 골치가 아픕니다. 어떤 경우에는 문제집을 사기 위해서 받은 돈은 또 십일조를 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는데, 그저 이 돈은 나를 통과하는 돈일 뿐인데 이분도 이 부분도 십일조를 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이 됩니다. 근데 사실 이런저런 이렇게 고민을 하고 궁리를 하는 것은 십일조를 엄밀히 하고 싶다는 어, 고민이라기보다 십일조를 안 할 핑계를 찾는 행동에 가깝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랬습니다. 네.
여러분 중에 혹시 믿음이 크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십일조를 해보시기를 네, 권면을 드립니다. 어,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이 절입니다. 아, 네, 여러분 목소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아멘. 어, 믿음이 있어서 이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십일조를 함으로써 내 믿음을 성장시킬 수 있는 네, 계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 안에 이 부대낌을 네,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돈이 얼마나 아깝게 느껴지는지, 혹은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얼마나 보잘것이 없었는지 십일조를 드리면서 결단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내가 진짜 하나님을 주인 삼고 있는지, 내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내 부족함을 느낀다면 그것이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헌금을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선교의 진보를 돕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구약에서 레위 지파를 네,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인에게 회막의 일을 담당시키고 레위인을 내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어, 시간 관계상 어, 성경구절은 생략하고, 네, 특히나 출애굽기 이후에 가나안 정복 전쟁 후 이 땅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는 이 레위 지파에게 땅을 분배를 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지파들은 다 땅을 받았는데 그 이유는 레위 지파가 바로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소유로서 개인의 재산을 갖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는 성전의 일을 감당하였습니다. 제사를 보조하거나 성전 음악을 하거나 성전 문지기 등의 일을 하였습니다. 오늘날로 치면은 이 교회의 목사 혹은 선교사, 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이런 사람들을 레위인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전통적으로는 네, 그렇게 부릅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들이라고도 하고 구별된 자들, 자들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오늘날 이 의미는 많이 퇴색이 되고 있는데, 어, 목, 목회를 하면서 이 받는 이 사례비만으로 생활이 어려운 이제 목사들이 생겨나고 교단, 교단에서도 미자립 교회에 대해서는 이중직을 일부 허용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이유로는 이제 더 이상 이 사역이 목사들만의 전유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루터의 종교개혁 이후로 만인 사제설이라는 이제 말이 대두가 되었는데 모든 사람이 네, 사제라는 의미입니다. 이제 더 이상 성경은 성직자만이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며 하나님의 일은 목사들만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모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해야 하는 일이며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부름을, 부름을 받은 자이며 기름을 부은 자들입니다. 어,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을 보면은 이 그물과 부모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자신의 생업과 이 혈연의 정마저 끊어야 하는 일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달리 생각해보면 무엇을 위해 사는지, 네, 그 우선순위의 문제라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구별된 자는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 살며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는 자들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모든 성도가 바로 하나님의 구별된 자이며 부르심에 받은 자입니다. 오늘 읽은 그 바울의 어, 바울과 바울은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선교를 위한 자금을 부탁을 하고 부탁을 하는데요. 이처럼 여러분들이 하는 이 헌금이 바로 이 선교의 진척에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교회에서 하는 헌신이 바로 생명을 살리는 일에 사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기본적으로 이 자비랑 선교를 원칙으로 하였는데 바울은 이 텐트를 만드는 일을 네, 같이 하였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자신의 일을 하면서 자신이 세운 교회에 손을 벌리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이 빌립보 교회를 칭찬하는 이유는 어, 자신을 위해서 헌금을 아끼지 않은 어, 빌립보 교회를 네, 축복하고 있습니다. 음, 네, 축복의 말씀이 음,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네. 아, 여러분들 한번 네, 읽어볼까요? 네. 시작.
내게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 줄을 내가 부족히 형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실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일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책임져 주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네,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네, 제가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오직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모든 성도의 생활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왜냐하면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우리의 헌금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에 사용이 됩니다.
어, 헌금을 내는 세 번째 이유는 두 번째 이유와 네, 좀 일맥상통하는데 사회적 약자를 위해 소유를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어, 신명기 십사 장 이십구 절입니다. 어, 제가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여러분들 혹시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상반기에 제가 한 설교 중에 누가복음 사 장을 네, 본문으로 갈릴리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이 내용의 골자는 하나님의 은혜는 이 해와 같아서 가난한 자, 빚진 자, 억눌린 자에게 어, 자유를 혹은 역전의 기회를 제공한다는 소식입니다. 복음이 왜 이런 소식이 될까요? 복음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중요한 가치로 삼고 있으며 또 선교를 위해서 그 나라의 필요를 채워주는 방식으로 선교를 해왔습니다. 구약에서 사회적 약자는 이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레위인에 해당된다고 하였습니다. 구한말 우리나라에 온 선교사님들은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하는 동시에 병원과 학교를 세워 의료와 교육을 통해서 네, 우리나라를 지원하였습니다. 우리나라는 이 선교사들에게 우리나라는 이 선교사들에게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나라이기도 했으며 경제적 발전도 뒤처지는 사회적 약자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구한, 구한말의 우리나라의 상황은 전염병이 창궐하지만 여전히 우리나라에는 바이러스라는 개념조차 세워지지 않았고 않은 오지와 같은 땅이었습니다. 교육은 특권 계층만이 누릴 수 있는 전유물이었고 신분제 사회가 막 그 제도를 탈피했지만 간접적으로 여전히 이 신분제를 고수하던 사회였습니다. 선교사들은 누구나 교육을 받을 수 있으며 누구나 병을 고칠 수 있다는 이 당, 지금은 당연한 사실을 사실로 한국인을 교육하며 또 고치며 그 복음을 실현하였습니다. 이 선교사들이 부자 나라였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는 이 호의나 선의가 감사할 필요도 없고 당연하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기독교인들은 남을 돕는 방식이 내가 남아 돌아서 내가 너무 풍부해서 남을 돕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먹을 것을 금식을 하면서까지 아껴가며 남을 돕기 위해 내어놓는 바로 헌신이 있었습니다. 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왜 헌금을 네, 할까요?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라는 바로 정체성의 표현입니다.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 속해 있으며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일은, 일인 이 생명을 살리는 일에 우리의 물질을 보탬으로 하나님께, 하나님과 동역한다는 것 의미로 우리는 헌금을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의를 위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복음이 이 사회적 약자에게 희망이 되듯이 우리 선교가 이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헌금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헌금으로 여러분들의 믿음이 자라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네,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네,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네, 바랍니다. 네, 결단 찬양으로 네, 나아가시겠습니다.